서울 동쪽 학문의 열정이 느껴지는 거리, 청춘들의 활기로 가득 찬 이곳은 회기랑길입니다. 대학로에는 유학생들의 입맛에 맞는 세계 각국의 음식점이 즐비하고 거리 사이사이에는 역사의 깊이를 보여주는 오랜 문화가 쌓인 공간이 함께합니다. 오래된 역사와 문화 위에 새로운 활기가 스며드는 곳, 회기랑길을 걸어보겠습니다. 경희대학교 중앙박물관은 선사시대부터 현대에 이르는 다양한 유물과 학술 자료를 전시하는 대학 부설 박물관입니다. 고고, 역사, 민속 분야의 중요한 문화재를 소장하고 있으며 외부인도 관람이 가능한 열린 학술 공간입니다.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부터 조선시대 유물까지 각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을 볼 수 있습니다. 세종이 남긴 뜻을 전하는 공간, 세종대왕기념관입니다. 세종대왕기념관은 세종대왕의 업적과 시대적 의미를 기리기 위해 설립된 기념 공간으로 한글 창제 과정과 세종대왕의 다양한 업적을 소개합니다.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문헌과 고서들, 그리고 수많은 타자기를 보며 역사 속의 산책을 즐겨보세요. 영휘원과 숭인원은 대한제국 황실의 후궁과 왕족을 모신 왕실 묘역입니다. 정제된 조선 왕실 묘제 양식을 통해 문화적 가치를 느낄 수 있고 조용한 숲길에서 고요한 분위기와 함께 산책하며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회기동 안녕마을은 이천십삼 년 서울시 범죄 예방환경 디자인 사업에 선정된 벽화골목입니다. 다양한 그림체의 벽화가 눈을 즐겁게 하는데요. 번잡한 도심에서 벗어나 여유롭게 걸으며 벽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글귀를 읽으며 오늘 하루의 고단함을 털고 가세요. 아늑한 인테리어와 친절한 서비스를 갖춰 데이트 장소로 적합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노바 이탈리아노. 연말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장식 덕분에 특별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파스타의 맛이 과연 블루리본 선정 맛집임을 증명합니다. 회기랑길을 이십 년 동안 지켜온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회기 대표 맛집, 여기가 좋겠네. 닭볶음탕과 찜닭, 고기떡볶이 등 매콤달달한 음식들을 제공합니다. 정갈한 반찬을 갖춘 한상 차림을 먹고 싶을 때 방문해보세요.
외관의 고래 조형물이 시선을 압도하는 곳, 대형 카페 팔 번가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트여있는 넓은 공간 덕분에 근사한 전시 공간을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게 합니다. 원두를 직접 고르는 재미도 있는데요. 카페뿐만 아니라 갤러리와 소품샵, 소규모 공연장으로도 운영되는 복합문화공간이니 이색적인 체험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회기랑길 대표 찻집, 노건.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차향과 목재 가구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다양한 전통차와 수제 양갱이 있는데요. 블렌딩차, 잎차 등 기분에 따라 차를 고를 수 있으며 아홉 가지 맛의 수제 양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운 겨울, 노건에서 몸을 녹여보세요. 글로벌 거리답게 외국 식음료품점이 즐비한 회기랑길에서 눈에 띄는 사이공마트, 베트남 과자부터 베트남 반찬류, 그리고 한국에서도 유명한 베트남 라면과 커피까지 베트남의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작지만 알찬 가게입니다. 여행 기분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대학가의 활기 속에서 다양한 글로벌 가게와 유적지를 볼 수 있는 회기랑길. 살짝 걸어나가면 정겹게 반겨주는 회기동 안녕마을의 벽화 골목까지. 서울신용보증재단은 로컬 브랜드 상권 육성 사업으로 회기랑길이 가진 매력이 더 많은 사람의 일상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색다른 경험을 하고 싶은 날 멀리 떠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맛과 문화, 그리고 시간이 머무는 회기랑길에서 하루의 작은 여행을 시작해보세요.